그동안에 이 위층을 지금 올라오질 않아서 소개를 못 해드렸던 인제 안에 전시관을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인제 이 휴게소는 굉장히 좀 어려운 그 과정으로 건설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 전시관에 자세하게 이 전시실에 소개가 되어 있었었는데요. 처음 그때 이 전시관이 그러니까 인제 휴게소가 오픈했을 때 그때 한번 급하게 들어왔다가 한번 이렇게 빨리 구경하고 나간 적이 있었는데, 서울 양양 고속도로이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인제 양양 터널이랍니다. 무려 11km가 된대요. 터널은 이제 굴착 작업을 하고 또 지반 보강을 하고 입출구 형식이 이렇게 되어 있고, 참 우리가 이렇게 언제나 아무 때나 이용하는 이 터널이 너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터널 만드는 게. 인제 양양 터널은 인제군 기린면에서 양양군 서면까지 이어지고 공사 비용이 5,277억 원이나 들어갔네요. 연장은 거의 11km, 응? 10.965m, 폭이 23.4m, 4차로고요. 인제 양양 터널은 국내에서 가장 긴 11km 도로 터널이고요. 영서와 영동의 최단 거리를 연결한대요. 또 백두대간을 통과하는 친환경의 생태 터널로 만들어졌습니다. 동식물과 공존하는 친환경 생태 터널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 한번 슬라이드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참 이 휴게소가 처음 생겼을 때 정말 대단한 인기였었는데 이 전시관이 제가 들어왔다가 그냥 빨리 나가야 될 정도로 사람들에 밀려서 그래서 여기를 제대로 구경을 못하고 그냥 바로 <laughs> 나가고 그랬었거든요. 이 최첨단 안전 터널 만드는 방법도 여기 아주 자세하게 올라가 있어요. 정말 여기에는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인제 양양 터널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네 방향을 동시에 굴착했답니다.
저는 뭐 이 건설 쪽에서는 모르니까 이제 여기 나온 대로 설명을 하자면, 일반적인 거는 터널 양쪽 끝에서부터 굴착해서 중간에서 만나는 방식이래요. 그런데 인제 터널은 터널의 양쪽 끝과 더불어 터널의 중간부에 경사 터널 사갱을 동시에 뚫고 동시에 네 방향에서 굴착을 했답니다. 그래서 8개의 구간으로 분리하고 하루 평균 25m씩 굴착을 했답니다. 여기에 들어간 인원이 연인원이 5만여 명에 중장비가 2,900여 대라고 지금 투입이 됐었다고 소개됐네요. 공사기간은 5년에서 2년 5개월로 단축했습니다. 밑에는 여기 이제 이렇게 방문하신 분들의 그 사인 같은 거가 그 축하하는 사인 같은 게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굴착 과정도 나와 있어요. 터널의 천공, 장약, 발파, 이렇게 되고 굴착면 보강, 방수, 마감. 터널은 산을 진짜 구멍을 뚫는 건데 정말 대단한 기술이 아닐 수 없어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그냥 고속도로나 어디 이렇게 지나가도 터널, 굉장히 많은 터널을 지나가게 되는데, 뭐 터널을 만드는 이런 건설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는 경우를 일반 시민들이 이런 거를 접할 기회가 사실 많지 않잖아요. 근데 이곳에는 정말 자세하게 이 터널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네요. 여기 에코로드도 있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정성과 공을 들여서 만든 인제 휴게소가 지난 2년간 너무 많은 힘든 상태로 활성화가 좀 그렇다 그러니 좀 마음이 안 됐네요. 이상 양양 방면 인제 휴게소, 인제내린천휴게소 터널 시공 과정을 설명하는 전시실 소개를 마칩니다.